Traveling.
Wow!
아이고!
여기도 있는데 양쪽에 한 명씩 있는 것 같은데. 영준이가 엑스맨인가?
이야!
오늘 이상한데 쟤? 지난주에는 안 그러더니 오늘은. <laughs> 아이고 아이고.
Nice! 아우! Nice! 이야! Nice! Nice 패스!
방금 방금은 완전 carrying이었는데.
아우, 야. 아하!
스텝이.
트래블 안 된다?
그러니까 트래블링으로 봤는데?
어.
하나, 둘, 셋. 어디까지 궤도로 봐야 되는 건지.
짧은 다리라 궤도 같아 그냥 다. <laughs> 졸라 빠르잖아. 눈보다 빨라.
어? 타짜.
그렇지.
타짜.
쫄았다. 야!
얘네 못 넣는다 이제.
아이고!
아, 넣네.
쓰리 세트.
어, 쓰리 셋!
야!
Body check, body check. Body, body check. 방금 위험해요.
들어갔어! 아, 까비. 아이고!
쫄았다. 쫄았다, 쫄았다.
현우가 감기 때문에 몸이 무겁다.
어. 두려워.
못 가.
너 못 가?
응.
아씨.
몇 번이나 얘기해. <laughs> 여행 간다고.
결혼, 결혼식이 언제였? 이, 이번 주인가요? 어. 이번 토요일인가요? 계좌번호 좀 보내주세요. 저는 출근이에요. 회사 가야 돼.
아이고! 이런!
저는 항상 토요일 날 출근이라 그래서 오늘 일찍 오는 이제 월요일 날 일찍 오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
까비! 아우, 나이스 컷.
아, block. Block, block.
딱 block. Block, block. Block, block.
아이고. 아깝다. Nice. 아이고.
Nice cut! Nice cut! 오.
노콜, 노콜.
발 돌아갈 뻔했네.
오십육 초. Good 패스! Good 패스, good 패스.
Nice!
분명히 다치겠다.
삼, 이.
아하! 아이고.
아웃, 아웃, 아웃.
팔 초.
어?
오 초. Nice.